하나님, 왜 저는 이렇게 특별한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을까요? 왜 다른 사람은 특별한 재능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나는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느껴질까요? 주일 예배를 드리다 보면 찬양팀의 멋진 노래, 설교자의 깊은 말씀, 기도회에서 누구보다 진지하게 기도하는 사람들, 이 모든 모습이 너무나 분명해 보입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앉아있는 나는 그저 조용히 앉아있기만 하는 평범한 사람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나는 왜 저런 재능이 없을까? 하나님은 저 사람에겐 분명한 은사를 주신 것 같은데 나는 왜 이렇게 특별한 게 없을까? 그런 생각이 마음 한켠에 자리를 잡으면 자꾸 비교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비교는 곧 위축과 열등감으로 이어집니다. 한 청년이 이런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저는 찬양도 못하고 앞에 서는 것도 못해요. 교회에서 뭔가 역할을 맡고 싶지만 아무도 저에게는 기대하지 않는 것 같아서 늘 소외감을 느껴요. 그 청년은 그렇게 조용히 교회 구석에서 예배만 드리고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한 연로한 집사님이 다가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항상 조용히 앉아 계시는 모습에서 저도 은혜를 받아요. 당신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이 자리가 따뜻해져요. 그 말을 들은 청년은 처음으로 자신의 존재도 누군가에게 은혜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고 했습니다. 은사라는 말은 어쩌면 우리에게 기대감과 동시에 부담감을 줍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종종 듣게 되는 단어이지만 막상 자신에게 대입해보면 나는 무엇을 잘하지? 라는 질문 앞에 막막해지기 쉽습니다. 문제는 이 질문을 하나님께 가져가기보다 스스로의 기준 안에서 답을 찾으려 한다는 점입니다. 보여지는 재능, 인정받는 역할, 사람들의 주목을 받는 사역이 은사의 전부라고 착각하게 될 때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왜곡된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그런 시선으로 바라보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은사의 기준은 세상의 기준과 완전히 다릅니다. 지금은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느껴질지라도 그 평범함 속에 담긴 하나님의 깊은 뜻을 잊지 마십시오. 은사가 뭔가요? 누군가 이렇게 물었을 때 우리는 쉽게 대답하지 못합니다. 찬양, 말씀, 가르침, 치유, 방언. 교회 안에서 종종 들리는 은사의 목록들은 언뜻 보면 마치 특별한 능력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생각합니다. 저건 나 같은 평범한 사람과는 거리가 멀어. 은사는 특별한 사람들만 받는 게 아닐까? 그러다 보면 은사라는 단어는 우리를 세워주기보다 자꾸 주눅들게 만드는 단어가 되어갑니다. 나는 왜 방언도 하지 못하고 치유의 기적도 경험해 본 적 없고 찬양도 기도도 설교도 남들보다 특별하지 않은 걸까? 그 질문은 점점 깊은 자책으로 번지며 하나님 앞에 당당히 서기보다 뒤로 물러나 앉게 만들곤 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은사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고린도전서 십이 장 칠 절. 은사는 특출남의 증거가 아니라 공동체를 유익하게 하려는 하나님의 배려입니다. 모든 성도는 성령의 사람이며 그렇기에 누구에게나 하나님의 뜻 안에서 고유한 역할과 은사가 주어진다는 말씀입니다. 중요한 것은 은사는 눈에 띄느냐가 아니라 누군가를 세우느냐입니다. 사람의 평가와 감탄을 얻는 것이 은사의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데 필요한 도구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꾸 보이는 것을 기준 삼아 자신을 판단하지만 하나님은 우리 안에 이미 필요한 것을 담아두셨습니다. 그것이 드러날 기회는 언제나 비교가 아닌 순종의 자리에서 시작됩니다. 우리는 종종 은사를 능력처럼 생각합니다. 마치 게임의 스킬처럼 남들과는 다른 탁월함을 가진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특별한 무엇이라고 여깁니다. 그래서 은사를 받은 사람은 돋보이고 그렇지 않다고 느끼는 사람은 뒤로 물러나곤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은사를 그렇게 설명하지 않습니다. 은사는 결코 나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전체는 은사에 대해 말하면서 계속해서 반복되는 핵심 메시지를 전합니다. 은사는 하나님의 뜻대로 성령이 나누어 주시는 것이며 모든 은사는 공동체의 유익을 위한 것이라는 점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인 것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바로 이 비유가 은사의 목적을 가장 명확히 보여줍니다. 몸의 모든 지체는 다르지만 그 어떤 하나도 불필요하지 않은 게 없습니다. 눈이 귀를 부러워하지 않고 손이 발을 무시하지 않듯 우리 각자는 하나님 안에서 고유한 역할을 가진 존재입니다. 문제는 우리는 눈이나 입처럼 눈에 띄는 은사만을 중요하게 여긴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몸의 가장 깊은 곳에 있는 심장과 폐, 보이지 않는 내장기관이 생명을 유지하는 데 절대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공동체에서도 드러나지 않지만 반드시 필요한 은사들이 있습니다. 누군가를 위해 묵묵히 기도해주는 사람, 말 한마디 없이 예배당을 청소하고 정리하는 손길, 힘든 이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는 마음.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는 보이지 않는 근육이며 진짜 능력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각자에게 다르게 주셨고 그 다름은 경쟁이 아니라 협력을 위한 것입니다. 은사는 서로를 위한 것이며 그 목적은 언제나 세움입니다. 우리는 눈에 띄지 않는 일을 하며 살아갑니다. 누군가의 이름은 사람들에게 기억되지만 어떤 사람은 평생 누군가의 뒤편에서 조용히 기도하고 섬기고 기다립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오히려 그런 사람들의 섬김을 더 귀하게 여기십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사람의 시선이 아닌 하나님의 눈을 바라보며 일하기 때문입니다. 어느 교회에 평생 주방 봉사만 하셨던 권사님이 계셨습니다. 한 번도 앞에 나서서 마이크를 잡은 적은 없었지만 모든 예배 후 성도들의 식사 자리를 정성스럽게 준비하셨습니다. 늘 같은 자리에 계셨고 아무 말 없이 조용히 섬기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한 청년이 말했습니다. 저 권사님이 계셔서 저는 매주 교회에 오고 싶었어요. 그 말 한마디에 권사님의 섬김이 얼마나 큰 은사였는지 모두가 알게 되었습니다. 은사는 화려함이 아니라 진실함에서 나옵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처럼 보여도 끝까지 꾸준히 성실히 묵묵히 해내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그 진실한 태도 속에서 은혜의 향기를 퍼뜨리십니다. 로마서 십이 장 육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여기서 주목할 단어는 은혜대로입니다. 은사는 자격이나 실력에 따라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마음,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들어주는 태도, 조용히 함께 있어주는 따뜻한 시선, 이 모든 것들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은사입니다. 작아 보이지만 하나님 손에 들릴 때 그 어떤 사역보다 귀하게 쓰입니다. 하나님은 평범함 속에서 가장 깊은 사명을 만들어내십니다. 그러니 나는 특별한 은사가 없어라고 말하기 전에 내가 지금 조용히 하고 있는 그 일 안에 하나님의 뜻이 숨겨져 있을 수 있다는 걸 기억해 보세요. 우리는 은사를 멀리서 찾으려 합니다. 어딘가 특별한 경험을 해야만 생기는 것, 누군가에게는 있고 나에게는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 자꾸만 없음에 집중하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미 우리 안에 필요한 것을 담아두셨습니다. 은사는 무언가를 찾아 떠나는 여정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 내가 살아가고 있는 작고 평범한 일상 안에서 조용히 드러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이 말씀은 단지 선행을 장려하는 구절이 아닙니다. 작은 일도 하나님 안에서는 크다는 것, 은사란 그렇게 일상의 자리 속에서 자연스럽게 피어나는 것임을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이 다른 사람보다 눈에 띄지 않아도, 사람들의 인정을 받지 못해도 하나님은 그 자리를 귀하게 여기십니다. 은사는 역할보다 태도에 가까울 때가 많습니다. 누군가를 사랑하는 마음, 상처받은 이에게 공감하는 눈빛, 말없이 기도하며 중보하는 조용한 시간들. 그것은 훈련에서 얻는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께 마음을 드린 사람에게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은혜의 흔적입니다. 그리고 그 은사는 비교할 필요도 없고 경쟁할 이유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각 사람을 다르게 부르셨고 다르게 사용하시며 각자에게 가장 적절한 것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지금 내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인지 내가 이미 받은 것을 돌아보는 눈을 가질 때 비로소 은사는 나에게도 주어진 하나님의 선물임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가끔 하나님께 이렇게 묻습니다. 주님, 저는 왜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 것 같을까요? 하지만 하나님은 조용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만들었고 너에게 필요한 것을 이미 주었다. 이 말씀이 마음에 스며들 때 우리는 더 이상 비교하지 않게 됩니다. 다른 사람의 은사를 부러워하기보다 지금 내게 주어진 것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누군가의 삶은 화려하고 누군가는 탁월한 능력으로 인정받을지라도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겉모습이 아니라 중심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중심 안에 있는 순종과 진실함을 통해 그분의 일을 이루십니다. 은사는 어떻게 사용하는가가 더 중요합니다. 지금 내가 처한 환경, 맡겨진 일, 누구에게는 작아 보일지 몰라도 하나님께는 결코 작지 않은 사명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오늘도 조용히 기도합니다. 남들과 다른 길, 다른 모양의 사역, 다른 성격의 은사일지라도 그것이 하나님께 쓰임받는다면 그 자체로 충분합니다. 눈에 띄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이 알고 계시고 그분이 쓰시는 순간이 반드시 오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 마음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때로는 저 자신이 너무 평범하게 느껴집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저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다고 말한 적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주님 앞에서 다시 깨닫습니다. 주님은 저를 잊지 않으셨고 이미 필요한 것을 제 안에 담아주셨음을 믿습니다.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자리에서 묵묵히 살아가는 믿음을 허락해 주십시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드리는 기도가 하늘 보좌를 움직인다는 것을 믿게 하시고 제가 받은 은사가 누군가의 위로가 되고 힘이 되게 하소서. 은사는 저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시고 그 은혜 안에서 오늘도 충성되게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